안녕하세요. 레몬청을 만들라고 레몬청을 시장에 가서 열다섯 개 정도 사왔습니다. 음, 요 며칠 전에 좀 싸졌더라고요. 먼저보다. 저는 레몬청을 사다가 음, 레몬 주스를 좀 몇 개 정도 즙을 짜놔요. 즙을 좀 짰다가 어, 샐러드 만들 때 좀 저 즙을 쓰기 위해서 미리 조금 잘라서 즙을 좀 빼놓습니다. 어차피 레몬청 담글 때 미리 저렇게 해두면 좋아요. 저는 그래서 레몬청 할 때마다 이렇게 즙을 좀 짜놓습니다. 그래서 병에 담아서 밀봉 딱 해놓으면 샐러드 만들 때 조금씩 활용하면 좋아요. 그래서 열다섯 개 정도를 다 채쳐서, 아 그리고 레몬은 음, 식초에 깨끗이 씻어서 한 저는 한 십 분 정도 담궈놨어요. 식초물에요. 식초물에 한 십 분 정도 담궜다가 건져서 깨끗이 헹궈서 지금 물기 뺀 다음에 하나씩 다 지금 잘게 쓸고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열다섯 개 정도 양이면 설탕 일 킬로그램짜리 하나 다 들어가더라고요. 설탕 일 킬로그램짜리는 거의 다 보야 변하지도 않고 레몬청이 맛있게 됩니다. 그리고 백설탕을 써야 돼요. 어, 작년에는 약간 황설탕으로 썼더니 별로 맛이 없어서 실패했어요. 흰설탕으로 해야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좀 다 설탕을 저어서 몇 시간 동안 좀 재서 둡니다. 미리 병에다 놓으면 설탕이 잘 안 녹아요. 다 녹은 다음에 서너 시간 동안 큰 수댕그릇에다 재놨다가 나중에 병에 담깁니다. 그래야 설탕도 싹 녹아서 바로 먹어도 좋습니다. 저희 딸이 좋아해요. 레몬청을요. 그래서 요즘에 이제 환절기잖아요. 환절기 때는 모기들, 목이 안 좋잖아요, 다들. 그래서 레몬청을 만들어 드세요.